어머니 서권순 씨의 이야기를 좀 들어볼까요?
제가 이제 80이 가까운 나이입니다.
네네.
그동안에 지극정성으로 사랑으로 제 손주들을 다 키웠고 이제 아이들이 커서 이제는 조금은 좀 쉬면서
네네.
그렇지.
여유 있게 좀 살고 싶어서 실버타운으로 좀 보내주면 어떨까 하고 아들한테 얘기를 했어요.
네네.
어머, <laughs> 기가 막혀. 그런데요, 며느리가 그 비싼 실버타운을 왜 가느냐고.
네. 오.
자기는 만약에 어머니를 실버타운에 보내면 이혼도 불사하겠다고 하면서
오. 예.
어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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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니.
아, 실버타운을 보내는데.
아들을 들들 볶는데 정말 눈물 나요.
예. 네.
어머니,
너무 흥분하셨어요.
<laughs>
어머니, 어머니, 어머니.
자, 며느리, 며느리, 며느리.
어머니. 아니, 저도 어머니 하고 싶은 거 다 해드리고 싶죠. 근데요, 그거 실버타운 가서 살면 그냥 사냐고요. 아니, 돈이 한두 푼 들어요, 지금? 아니, 그 실버타운, 실버타운 이런 거 사정 다 알면서 정말 말하는 당신이라며, 당신이. 내가 당신하고 안 살아, 안 살아.
아, 갑자기 남편한테.
어?
그렇지, 그렇지.
안 산다고? 아이고, 참.
아니 뭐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? 예? 아니 저희 어머니 저 키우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 또 우리 애들까지 죽도록 뒷바라지해서 이 정도 사는데, 예?
네. 예, 예.
아니 그 정도는 못 해줍니까? 예?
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, 지금 모두가.
아니 그리고 한 달에 제가 500만 원 버는데 거기서 100만 원 정도는 우리 어머니 줄 수도 있잖아요.
예. 네, 네, 네.
이거 보세요.
예?
그렇죠, 그렇죠.
이거 보세요.
뭐 이것 보세요. 아니 여보, 아 당신 그 또 엄마한테 주는 돈이 그렇게 아까워?
아니.
어?
예. 자, 우리 시댁 식구들 잠깐만 흥분 좀 가라앉히시고요. 우리 친정어머니, 예.
그러지 말고 우리 사돈어른 같이 손 붙잡고 우리 <laughs> 요양원에 갑시다.
아, 요양원, 요양원, 요양원.
이거 보세요, 사부인. 그 실버타운 들어가는 그 돈 몇 푼 때문에 절대로 요양원 들어가자고요? 이게 말이 되는...
자, 알았습니다. 자, 네 분 잠깐, 예, 예. 흥분을 좀 가라앉히시고.